이거 제가 여러분께 정가 양도 이벤트? 안녕하세요, 슈리우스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에어조던 원입니다. 네, 아, 정말 리뷰할 신발들 그리고 찍어놓은 신발들도 많은데 빨리빨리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제가 raffle은 거의 첫 당첨인 것 같아요. 네, 지금 또 raffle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. 드로우 전쟁인데 어, 이제 제가 조던 홍대에서 수령 받아온 Air Jordan 원 러스트쉐도 제품입니다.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. 스타일 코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뚜껑 박스를 열면 어후, 이 조던 원은 어, 열자마자 냄새가 엄청나요. 와, 어후, 이 본드 냄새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네, 이렇게 신발이 나오고 다른 특별한 구성품은 없네요. 조던 원 Rust Shadow라는 모델명입니다. 녹슨 그림자죠. 음, 확실히 녹슨 것 같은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네, 좀 어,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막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어쨌든 이 브라, 어우, <laughs> 냄새가 너무 심하네. 이 브라운 색상, 음, 구리 색상 같은 색상과 이제 검은색, 그리고 어, 밝은 그레이, 민트? 요 그레이랑 민트가 이렇게 얼핏 보면 좀 헷갈려요. 제가 보기엔 살짝 민트 색깔 느낌이 좀 있어요. 이끼 낀 그레이? 요런 느낌인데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윙 로고도 이렇게 파져서 들어가 있는, 일단 Air Jordan 원 high 오지의 쉐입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. 보시면 여기 swoosh 쪽 그리고 toe box, toe cap 쪽에 이렇게 녹슨 어, 브라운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. toe box는 검은색, 그 다음에 사이드 패널도 검은색, 그리고 이제 여기 어, heel sock liner 쪽도 검은색 가죽이고요. 그 회색 부분은 이제 털이 짧은 스웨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midsole은 sail 색상이에요. 흰 색깔은 아닌 것 같고 좀 누리끼리한 색상이고요. outsole은 이렇게 어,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색상 자체가 정말 굉장히 빈티지 느낌이 나요. 어디선가 <laughs> 이렇게 썩어 있다가 튀어나온 듯한 그런 색깔이 좀 있고요. 아마 요즘 빈티지 컬러가 유행이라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Air Jordan 원 high shape과 좀 많이 다른 점은 여기 tongue tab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아예 박혀 있습니다. 요게 좀 디테일이 다른 점이에요.
인솔에도 그레이 민트 이런 컬러가 쓰인 것 같네요. 뭐 지금 여러가지 얘기들이 많죠. 이 녹슨 부분을 뭐 따로 벗겨낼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는 것 같고, 실제로 벗겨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. 또 요 검은색 부분을 요 앞부, 뒷부분에 요 스웨이드처럼 좀 일어나게 해서 사포질을 해가지고 예, 빼빠지를 해서 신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은데, 어, 신발은 개인 취향입니다. 그 누가 맞고 틀리고는 없는 것 같으니 네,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커스텀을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. 다만 지금 신기에는 좀 계절감이 어, 안 맞는 느낌은 있어요. 가을, 겨울에 신어야 좀 빈티지하게 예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분 스트랩이 요 민트 색깔이 들어있네요. 아마 요 민트 색깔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민트 색깔을 이렇게 끼워줘도 예쁠 것 같은 색깔이고요. 어, 그런 스칼 로우 느낌으로 아이보리 색깔 끈을 끼워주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뭔가, 어, 순정끈도 예쁘지만 좀 다른 끈 놀이로 인해서, 어, 좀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조던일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죽 컬이 되게 좋아요. 이 검은 가죽 부분이 진짜 부들부들하거든요. 어, 이게 어떤 우리가 원하는 쭈구리 가죽 요 느낌은 아닌데 굉장히 부들부들하면서, 어, 좀 말랑말랑한 가죽 느낌이어서 이런 건 좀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조던입니다. 이거 제가 여러분께 정가 양도 이벤트 하려고 했는데 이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좀 이건 정말 가죽 자켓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여러분께 정가 양도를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지금 현재 중개 플랫폼에 정가 이하입니다. 참고하세요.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Air Jordan 원 러스트쉐도 신어봤습니다. 아, 조던 원은 정말 끈 묶는 게 지독하게도 불편하네요. 아, 제가 이런 빈티지한 또 옷이 없어요. 그래서 뭐 요건 좀 그런 청바지? 정말 락시크 무드라고 하죠. 뭐 그런 거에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끈은 그냥 순정 끈으로 매봤습니다. 아니면 여기 달려있는 요런 민트색 끈으로 매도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아웃 midsole에 맞춰서 요런 아이보리색 끈을 매주던가 아니면 요 힐, 힐 색깔에 맞춰서 요 색깔 끈을 매주면 좀 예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어, 일단은 역시 에어조던 원이에요. 네.
어, 그래도 이 가죽이 정말 부드러워서 그런가 음, 엄청 끼는 느낌은 아닙니다. 저는 현재 이백칠십오 사이즈 유에스 구 점 오로 신었고요. 제가 보통 신는 조던 원 사이즈입니다. 음. 조던 원, 요 발등이 낮기 때문에, 어, 기존 신으시는 사이즈에서 좀 반업 정도 해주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어, 어, 진짜 예뻐요. 제가 보기엔 가을, 겨울쯤에 아마, 어, 좀 더 제대로 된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, 어, 조금 아쉬운 모델이긴 합니다. 네. 구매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참고하셔서 좋은 때에 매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말하니까 꼭 주식시장 같네요. <laughs> 네, 그럼 이상으로 Air Jordan 원 high rust shadow 녹슨 그림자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제발 뿅.